네, 안녕하세요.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얼마 전에 이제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이제 구역 지정이 되고 이제 결정고시가 떴죠. 그 안을 좀 살펴보면요. 이제 용산 국제업무지구가 이제 크게 있지만 구역별로 나눠져 있어요. 이제 국제업무용지 아니면 뭐 복합용지 이런 식으로 좀 나눠져 있는데, 저희가 지금까지 뭐 용적률 칠백 퍼센트까지 받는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었죠. 그죠? 그 뭐 다른 뭐 언론에서도 얘기를 많이 했고, 근데 그 제가 그 안을 보니까 그 국제업무용지로 쓰여질 필지가 그 용적률이 그 천 퍼센트 이하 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실제 천 퍼센트 이하로 갈 건지 아니면 또 중간에 또 뭔가 변경이 돼서 천칠백 퍼센트까지 갈 건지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어쨌든 말씀드리고 싶은 건 화이트존이라고 얘기하는 용산 국제업무지구, 자, 여기가 최초에 국제업무지구를 조성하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주변 부동산가 어떻게 됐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? 아, 요동을 쳤습니다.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업무지구가 직주근접이라고 표현을 하죠. 업무지구와 내가 살고 있는 집, 내가 갖고 있는 집이 얼마나 가까운가에 따라서 이제 그 주택의 가격은 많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요. 자, 이렇게 용산 국제업무지구만큼은 아니지만 또 다른 화이트존으로 구역 지정이 가장 크게 예상이 되고 있는 동대문구의 청량리역 일대 를 좀 눈여겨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어, 아마 내년 상반기에 이제 화이트존 이제 구역 지정에 대한 발표가 나올 것 같은데요. 그 청량리역 일대는요, 구역 지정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곳이에요. 기본적으로 저는 항상 서울은 일단 균형 발전이 제일 큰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. 강남만 지금까지 엄청 잘 발전을 해왔다고 하면 이제는 강남뿐만 아니라 뭐 서부권, 서남권, 뭐 강북, 강남 나눌 것 없이 동부권까지 이제 균형 있게 발전을 하는 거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동부권에서는 뭐 많이들 알고 계시는 뭐 광운대 역세권, 현대산업개발 본사가 들어오고 뭐 이런 동부권 개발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곳은요, 칠 광역 중심 지역 중에 한 군데인 청량리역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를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업무지구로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은 되게 좀 조용해요. 아직 뭐 구역 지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용한데 이게 몇 개월 안 남았습니다. 이제 내년에 분명히 구역 지정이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이 부동산 가격이 요동치기 전에 이 청량리역 일대에 뭐라도 하나 매수하시는 거를 저는 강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그냥 일반 뭐 다 올라가 있는 아파트도 좋고, 아니면은 주변에 워낙 정비 사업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, 근데 이제 정비사업이 좀 추진이 많이 되고 있는 곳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자, 그런 데는 이제 뭐 이, 삼억 정도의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사실 찾기 쉽지 않아요. 거의 다 현금 한 십억 정도는 들고 계셔야 되고 뭐 오억 이상은 들고 계셔야 되는데, 그 중에 아직은 이, 삼억대로 들어갈 수 있는 어, 재개발 구역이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항상 말씀드렸던 전동 십사 구역, 여기를 좀 눈여겨보시고 이 앞으로 미래 가치에 대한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뭐 용산만큼은 아니겠지만 뭐 용산 어깨까지는 가지 않을까요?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저점에 매수를 하셔서 많은 시세 차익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궁금하신 점은 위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